앞으로 미국이 망하고 중국이 세계를 제패한다고 하셨거든요. 미국이 성으로 물러나고 마약을 허용해서 그런 거예요?
첫째, 미국의 역사는 이 지구 역사로 봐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요. 한 200년 정도 좀 됐던 것 한데. 여기는 중국, 우리 주가미국에 가는 중국, 우리 아시아의 민족은 지금 이거는 우리 현재 기록만 가지고도 있는데도 5천만 년 건 기록을 가지고 있거든.
중국이 세계 제패하는 거.
그래서 이 지구촌에서 중국이라는 나라는 그래도 이 역사의 깊이로 말하면 제일 높고 깊고 넓기 때문에 지금 오늘날 이 서양의 아무리 유명한 작가가 소련에 뭐 내가 흔히 <laughs> 톨스토이 얘기를 하지만 중국의 삼국지를 쓴 글에 비길 수가 없어.
네.
그 세계 지금 문학적으로 얘기해도 중국의 문헌을 감당할 수가 없어. 첫째 삼국지도 그렇고 우리가 초한지라고 하는 게 그게 있는데 초한지가 그게 옛날 우리 통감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그렇고 못 따라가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오늘날 과학도 지금 현재 과학에 이게 지금 현재 컴퓨터가 나온 것도 주역에서 나왔어. 주역에 가면 컴퓨터 이론이 나와요, 그게. 그런데 요새 중국서 이미 주역 가지고 들어가지고 컴퓨터 이론 들어가서 지금 상당히 높이 들어가 있어. 그래 높이 들어가면 뭐 하나 지금 요새 뭐 저 소련서 뭐 초음속 뭐 포탄하고 이지랄 하는데 앞으로 광속의 무기를 비행기를 만들 수 있어. 광속. 광속은 1초에 36만 킬로 가요. 그거 가지고 지금 여기서 서북쪽으로 가면 지구와 똑같은 나라가 있어. 그런 세계가 있어. 이게 121강연가 이래요. 121강연을 그걸 갈 수 있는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중국밖에 없다. 내가 이랬지. 왜? 그건 주역을 알기 때문에. 주역을 가지고 과학을 발전시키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 말이라.